혹시 그러면 이런 파티 플래너란 직업과 그리고 현재 하시고 계시는 의료 관련 산업에 종사하시고 계시는 이런 두 가지 직업이 병행을 할 수 있는 건가요?
실제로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좀 병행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
네,
아무래도 그 파티 뭐 항상 잡히는 게 뭐 주말만 잡히는 것도 아니고 평일날도 잡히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병행은 좀 어려울 수 있긴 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파티나 이렇게 이벤트가 잡히면은 그날은 휴가 쓰고 그냥 그 파티 나가서 일하는 편이거든요.
네, 네.
그래서 만약에 본인의 휴가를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고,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휴가를 쓰는 거에서 내가 휴가를 쓰고 나서도 거기 가서 일을 하겠다, 뭐 이런 본인의 열정만 있으면은 사실 가능은 하시죠.
어, 있으면, 네네.
네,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 수 있겠으나 열정만 있으면 가능합니다.
아, 네. 그러니까 반드시 일반적으로 가능하다라기보다 좀 휴가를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고 어떤 자기 어떤 시간이 좀 여유로운 사람들 같은 경우에 좀 적합하다라고 이해하면 될까요?
네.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 지금 저 정준태 플래너님이 그동안 많은 개인 파티를 진행해왔다고 들었는데 좀 어떤 파티를 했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네, 맞아요. 수강하기 전에는 좀 간단한 파티들을 많이 했었어요. 뭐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와인 파티를 한다든지, 뭐 그나마 이벤트 같은 거 한다면은 뭐 크리스마스 파티나 할로윈 파티 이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
네.
이벤트, 그러니까 할로윈 파티랑 또 어떤 거라고?
크리스마스 파티.
크리스마스 파티요? 근데 보통 제가 생각하는 파티는 그냥 클럽에서 노래 틀고 술과 그냥 되게 화려하게 입은 사람들 이 정도로만 하고 있는데 준태 플래너님이 진행하셨던 그동안의 개인 파티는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요?
음, 네네, 그렇죠. 네네. 사실 그 한국에서 파티 하면은 뭔가 그 클럽 노래 틀 것 같고 되게 막 술만 먹을 것 같고 이랬는데, 사실 저는 그런 거를 뭐 엄청 좋아하진 않아요.
네네. 그러니까요. 네.
저는 뭐 제가 하는 개인적인 파티에서는 사실 모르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이 만나서 친해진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뭐 제가 불러온 친구랑 제 친구가 불러온 친구랑 해가지고 둘이 또 친해지고, 저도 이 모르는 사람들과 친해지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사실 막상 제가 했던 파티들은 뭐 클럽 노래를 틀다거나 그러진 않고요.
네.
저는 대부분 어떤 뭐 그 파티 내에서 할 수 있는 게임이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모르는 사람들 좀 친해질 수 있게 했던 것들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친해질 수 있을까 이런 걸 되게 많이 고민했었고, 뭐 다른 분들은 사실 뭐 개인 파티니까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으나 제가 하는 개인 파티에서는 아무래도 좀 모르는 사람과 쉽게 친해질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다.
음, 음, 네. 네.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여쭤봤지만 여자친구를 만들려면 준태 플래너님의 파티를 가야 되냐 여쭤봤던 게 저 맨날 파티 초대받아서 가면은 저 혼자 놀아요.
아, 그렇죠. 네네. 아, 맞아요. 그런 경우 많아요.
맨날 맨날 소외되고, 어?
네.
나 안 놀아주고.
네.
근데 원래 본래 파티의 성격은 좀 이렇게 친해지는 게 목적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?
아, 정확하죠. 원래 파티 자체가 뭐 그냥 클럽에서 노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, 그럴 거면 사실 굳이 파티를 하지 않겠죠.
네. 네네.
그냥 클럽으로 가겠죠.
그쵸.
근데 파티를 굳이 하는 이유는 또 이렇게 좀 모르는 사람과 친해질 수 있는 사교의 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진짜 신경 많이 쓴 것 같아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자체 개인 파티를 좀 많이 진행을 하셨는데 굳이 한국 파티 이벤트 협회에 들어오셔서 파티 플래너 1급 수강을 큰 돈 들여서 하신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?
맨 처음에는 사실 제가 뭐 파티 플래너 수강을 하면서 아, 내가 무슨 파티 플래너를 해야겠다 이런 의미는 아니었어요.
네.
원래 개인 파티를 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좀 이런 개인 파티를 좀 재밌게 할 수 있을까, 또 좀 규모 있게 할 수 있을까, 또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던 찰나에 파티 플래너 그 수강하는 걸 보았고, 이거 들으면은 내가 하는 파티가 좀 더 좀 풍요롭고 재밌어질 수 있겠다.
네.
또 여기 지금 파티에 되게 오래 종사하신 대표님 또 계시니까 대표님의 좀 노하우를 들어가지고 내 파티에 써먹어야겠다. 사실 이런 생각으로 처음에는 좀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 좀 대표님의 노하우를 듣고 싶어서, 또 다른 사람들의 파티에 대한 생각이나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파티 플래너 수업을 수강하게 되었죠.
음, 네. 음. 그러면 이렇게 수업을 들음으로써 그동안에 좀 개인 파티 때는 좀 애매모호한 개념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이게 맞는지, 파티에서 이런 게 어울리는지에 대한 좀 막연한 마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수업을 듣고 나서는 그런 부분이 좀 해소됐을까요?
네. 정말 많이 해서 사실 그 수강 자체가 저희 들은 것 자체가 뭔가 파티를 어떻게 플래너로서 어떻게 일해야 되는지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하지 않아요.
네,
되게 파티의 근본적인 좀 대표님의 고찰이나 그런 것도 더 시작을 하는데, 그 대표님이 생각했던 어떤 뭐 파티라는 것과 뭐 이벤트의 차이 그런 것들, 근본적인 고찰 이런 것들을 제가 되게 많이 공감을 했었거든요.
네, 네,
그래서 아, 파티는 진짜 다른 사람들과 좀 사교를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. 그런 게 플래너 일이구나. 이런 것들을 좀 수강을 들으면서 저도 많이 깨우쳤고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표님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
음,
제가 그 이후에 또 플래너 수강을 듣고 나서 어떤 자체 파티나 이런 걸 했었을 때 제가 스스로 어떤 프로그램 진행하거나 테마를 잡거나 이런 부분에서 정말 크게 변화하는 걸 많이 느꼈었고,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음, 네, 네. 그 말씀하신 과정에서 그 수업 이후에도 자체 파티를 진행하셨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따가 여쭤보겠지만 앞으로도 자체 파티를 좀 꾸준히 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?
아, 네. 네. 앞으로도 있긴 한데 당분간은 조금만 쉬고 시간을 조금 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왜요?
아, 그 파티 플래너 수강 이후에 제가 자체 파티를 좀 했었는데 이게 <laughs> 생각보다 그 플래너가 해야 될 일도 많고 신경 쓸 것도 많고 또 돈도 많이 깨져가지고 올해 작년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또 지갑의 지출이 커가지고 당분간은 좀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돈을 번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아, 네.